뭐 어떤 띠는 다 마찬가지야. 근데 뱀띠 분들은 이제 불 질렀어. 이거 어떻게 내가 불을 실을 안 끄고 잘 가야 돼. 내 사업 잘 돼야 돼. 그동안 나 빚도 많이 졌어. 내가 사업도 안 됐어. 내가 다시 시작을 해야 돼. 아, 돈 빌려서라도 해야 돼. 이런 마음이 많이 들 거예요. 그러면 출발할 때 2023년에 계묘년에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내가 그동안에 항상 뱀띠분들 조심하세요. 관재수 있어요. 되게 안 좋았어요. 막 이러죠.
네.
이제 붙였어요. 불을. 불을 땡겼어요.
오,
근데 나는 지금 사업하시는 분들 잘 들어보세요. 뱀띠분들 사업하는 거 자기 사주에 맞는 걸 잘 찾아서 가세요. 그리고 다시 전환을 하든지 아니면 있는 자리에서 진짜 북돋아서 잘 어떻게 사업을 이끌어 갈지 한번 점사로 한번 전화 연락 주세요.
어,
좀 짚어간다 그러면 2023년에 뱀띠분들 최고 좋습니다. 나 그동안에 뱀띠분들 좋단 소리 잘 안 했거든요. 많이 줬던 게 뭐냐면 관재수나 아니면 뭐 이혼수나 사고 나든지 여러 가지 좀 악순환이 많았어요. 뭐 금전 때문에도 힘들었고. 근데 올해는 토끼 해년하고는 되게 좋으세요. 대신 토끼가 올해가 무슨 해예요?
흑토끼.
그쵸. 사업하시는 분들 내가 앉은 자리가 잘 편하게 안정을 시킨다. 귀인도 들어올 수 있고요.
오,
사방에서 들어와요. 그만큼 내가 일어난다. 또 기운도 틀릴 거야.
어,
내가 좋으려고 하면 막 기운이 틀려져요. 대신 기운이 좋은데 꼭 마도 들어온다. 내가 너무 좋아지려면 안 좋은 사람 들어와요. 그러니까 안 좋은 사람 안 들어오게끔 어느 방향으로 자야 될까? 서쪽 방향. 서쪽 방향에서 주무시면 오히려 귀인이 들어오는 분들이 좋은 인연법으로 될 거예요. 그리고 신가물도 많으세요. 이 뱀띠 분들이. 그래서 신가물이 사업을 한다라면 또 길게 안 가요. 나 사업 뭐 잘 된다고 해서 사업했더니 왜 안 돼? 이런 말을 해요. 근데 신가물이면 그래요. 근데 굳이 나는 뱀띠 분들이 신을 받는 것보다는 좀 대감으로 돌려서 장사업으로 돌려서 장사를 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산신, 조상, 도움이 길한 해년이에요. 지금 뭐 설명을 하고 있는데 잘 알아들 수가 없어. 좀 궁금해. 그러면 전화하세요. 제가 월마다 다 틀립니다. 1월에서 12월 달까지가 다 이제 어디서 도와주는지는 사실은 다 틀려요. 뭐 어떤 띠는 다 마찬가지야. 근데 뱀띠 분들은 이제 불 질렀어. 이거 어떻게 내가 불을 실을 안 끄고 잘 가야 돼. 내 사업 잘 돼야 돼. 그동안 나 빚도 많이 졌어. 내가 사업도 안 됐어. 내가 다시 시작을 해야 돼. 아, 돈 빌려서라도 해야 돼. 이런 마음이 많이 들 거예요. 그러면 출발할 때 2023년에 계묘년에 내 운이 어떨까 하고 한번 눌러보고 청실운지 백실운지 아니면 횡재인지 한번 눌러보고 시작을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. 제가 오방 점사로 한번 볼게요.
2023년 뱀띠분들 계묘년에는 어떨지. 그리고 또 뱀띠 분들하고 토끼하고는 좋으세요. 합의가 잘 들어오니까 괜찮습니다. 시작입니다. 여봐요. 나는 그냥 내가 제일 좋다고 보거든요. 솔직히 띠 중에서는. 혹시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고요. 근데 좀 또 뭐가 답답해. 뭐 잠자고 막 속 시끄러운 것 같아. 내 운이 들어올 때는 그래요. 근데 잠자는 거라도 좀 편하다면 서쪽 방에 꼭 주무세요.
머리를 서쪽 방향.
꼭 주무세요. 요번에는 불 질렀습니다. 뱀띠분들 성공하세요. 소원성불 이뤘으면 좋겠어요. 궁금하면 꼭 전화주세요. 너무 힘들었죠? 근데 시작이에요. 잘 뭐든지 조금만 두들겨서 간다라면 승산 있습니다. 달려보세요. 뱀띠분들 감사합니다.